네, 성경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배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아니죠. 우리 신분 자체가 하나님께서 축복할 수밖에 없는 신분입니다. 그리고 축복하시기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그럼 내가 오늘도 어떻게 하나님을 누려야 할까? 내가 오늘도 어떻게 복음을 누려야 할까? 라는 것들은 우리가 항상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구원받았으니까 막 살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물론 맞는 말이지만 구원은 이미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누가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비참한 일입니다. 불신자들은 어차피 복음을 모릅니다. 그죠? 복음을 몰라서 하나님 떠난 인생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지금 자기들이 사는 인생이 하나님 떠난 삶인지를 모릅니다. 왜냐? 영적인 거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영적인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떠난 삶을 산다. 얼마나 더 비참합니까? 더 비참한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 누리는 한 주간 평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상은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어디에 빠져 있느냐? 창세기 3장이라는 것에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결국은 창세기 3장으로 말미암아 6장, 11장 그리고 나머지 9가지 문제가 나온 거죠. 그러면 이 세상이 어디에 빠져 있느냐? 결국은 복음 없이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속입니다, 사단이. 그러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열심히 하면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결국 뭐예요? 사단이 하는 겁니다. 사단이 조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지 않으시면 사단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사망의 권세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그 현장을 봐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라는 구원받은 나도 하나님 떠난 생각과 오늘도 말씀의 기준이 되지 않은 삶은 사단이 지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묵상하는 겁니다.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겁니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이 시대에 우리와 함께 하심 나타내는 방편이, 유일한 방편이 뭐냐면은 강단입니다. 그래서 강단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강단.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가 아니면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그 어떤 조건도 갖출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불신자 현장은 사단의 것으로 완전히 채워져 있습니다. 사단의 것. 결국 이것은 뭐예요? 사망에 이르는 사망의 권세가 결국 뭐야? 사단에 붙잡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사단이 붙잡고 있으니까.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날마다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죠? 저 지옥까지 가셨다가, 왜냐? 육신의 몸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라 증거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만 해결되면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떤 것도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를 딱 보면요, 우리는 분명히 이 세 가지 근본 문제 해결되었는데 다른 어떤 눈에 보이는 문제들 때문에 내가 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지 못하고 있는 제 상태가 발견되더라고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내가 가진 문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것처럼 속입니다. 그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죠? 왜냐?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모든 문제 해답 되신 그리스도 내 안에 정말 모시는 겁니다. 이것은 구원이 아니라 오늘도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먼저 구하라라고 쭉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이 말은 뭐냐? 우리의 배경입니다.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구원으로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모든 현장과 나의 모든 만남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것을 누리는 거예요. 그것을 누릴 수밖에 없는 신분이에요. 불신자들 못 누립니다. 그죠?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삼위 하나님의 그 비밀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뭘로요? 말씀으로, 구원으로, 능력으로, 나의 삶 가운데. 그럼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왜냐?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가 그 배경 가지고 기도할 때 나의 응답이 나에게는 당연한 거고요. 나의 가정과 나의 만남과 나의 학업과 나의 산업과 직업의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당연한 응답입니다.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는 237로 가는 겁니다. 그 증거가 결국 우리에게 뭐가 돼요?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내가 플랫폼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와지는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뭐예요? 그게 결국은 우리 배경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도로 말미암아 증거를 주십니다. 그 증거는 결국 237을 살릴 수밖에 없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다른 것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죠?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주시는 음성을 듣는 겁니다. 그죠? 특히 강단 말씀에서. 강단에서 은혜 받지 못한다. 신앙생활 하기 힘듭니다. 강단에서 은혜 받지 못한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 주시는 언약이 무엇인가 매일매일 긴가민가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강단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너의 가고자 하는 길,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게끔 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응답의 배경이 있습니다. 방금 성경도 읽었지만 로마 3장 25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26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겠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잘난 건 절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봤을 때 다 죄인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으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보내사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은 겁니다. 우리의 죄를 간과하셨다고요. 그죠? 뭘로? 믿음으로. 그 믿음도 뭐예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어떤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예배를 많이 드려서 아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은 예배 자리에 와 있음에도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불신자들, 우리 <clears throat> 잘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잘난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그 사람들 구원하신 겁니까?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죠? 그래도 우리를 뭐 때문에? 세계복음화 때문에 부르신 겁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 속에 있더라도 우리의 갈 길은 뭐예요? 세계복음화라. 왜냐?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구원하셨으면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 오늘도 고민할 수 있어야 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뭐예요? 당연한 겁니다. 세계복음화라고 생각하지 못한다. 후대를 생각하지 못한다. 전도를 생각하지 못한다. 사실 복음을 아는 걸까요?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우리에게 잘하라, 열심히 해라, 뭐 이루어라, 업적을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흐름 속에 있기 원하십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고 우리가 그 목적 가운데 올바른 소원을 품어야 한다는 거죠. 뭐 때문에? 237, 5천 종족 복음화. 우리의 절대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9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이 사망의 권세가 완전히 끝난 겁니다. 그죠? 사망의 권세. 그러니까 사단이 저 여러분들을 다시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근데 그 배경을 알고 영적 싸움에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 찾는 사단의 그 속임수에 속지만 않으면 돼요. 속지만 않으면, 속지만 않으면. 왜냐? 우리 이미 사단의 사망의 권세 해방받았기 때문에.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다 해결하셨습니다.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도 원망도 불평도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왜냐? 다 해결받았기 때문에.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뭐가 우리의 신앙생활하는데 문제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말씀 가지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말씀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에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지, 뭔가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큰 업적을 이루어서 세계복음화한다? 그거 절대 아닌 거죠. 우리가 열심히 해서 세계복음화할까요? 우리가 뭔가 많은 것을 가져서 세계복음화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자를 쓰시는 겁니다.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아서 내 것으로 만드는 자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비밀이 깨달아져서 내가 한순간도 그리스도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비밀 가운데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도 그리고 강단 말씀이 무엇인가 진짜 고민한 묵상도 하고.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늘의 권세. <clears throat> 결국 뭐예요? 보좌의 축복으로. 땅의 권세 뭐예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이길 수 있는. 그죠? 우리의 권세, 우리가 가진 능력은 우리가 잘나서 능력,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 함께 하시는 그 능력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현장에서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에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때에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발견하고 그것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막바로 하나님 믿습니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가 중보자로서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의 비밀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누리는 그 응답 속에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말씀 듣고 예배 드리고 사문을도 하고 구원의 기도 드리고 다 하는 거예요. 뭐 이거 하니까 되더라. 예를 들어서 새벽 예배 40일, 물론 응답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기준이 아니잖아요. 새벽 예배 40일 드릴 때 응답 오더라. 그런 기준을 가지면 안 됩니다. 내가 예배를 많이 하니까 되더라. 그런 기준은, 그럼 오히려 108배 드리는 사람 더 응답 많이 받아요. 진짜 절에 가서 108배를 몇 번씩 합니까? 그 한 번 하면 무릎이 아작이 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기준을 두면 안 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가운데 내가 오늘도 집중할 수 있다. 그럼 단 한 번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렇다 한 번 하는데 응답 왜 안 오냐? 이게 또 아니잖아요. 우리는 뭐예요? 응답 올 때까지 하는 겁니다. 마가다락방부터 120명 제자들이 응답 올 때까지 한 겁니다. 뭐 가지고? 말씀 가지고, 언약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말씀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가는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현장에 가는 이유를 오늘도 발견해서 그리스도를 전달할 수 있는 상태로 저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물론 우리가 가면 흑암이 꺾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진짜 전할 때 흑암이 꺾인다는 거죠. 그래서 응답받은 우리의 목적입니다. 이것은 응답받은 우리의 목적이기도 하고 우리를 응답하신 하나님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 이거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자들을 부르신 겁니다.
우리가 잘나서 구원받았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도 은혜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을 수 없다는 거죠. 근데 뭐라고요? 우리를 원하셔서 우리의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신 겁니다. 깨닫게 하신 거고요. 체험하게 하신 거고요. 믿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전도도 하며 귀신 내쫓는 권능도 있게 하려 하십니다. 그게 우리의 목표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오늘 성경 읽은 것처럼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나니. 이것은 전도예요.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느니라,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이게 뭐냐, 빈에도 처할 줄 알고 부에도 처할 줄 안다는 말은 하나님 저에게 응답하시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 제가 건축도 하고 뭐 RUTC 짓겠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내가 빈에도 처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내가 빈에도 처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축에 내가 목숨 걸 수 있는 CVDIP 있어야 한다는 거죠. 돈이 없어 건축 못합니까? 절대 아닙니다. 돈이 없어 RUTC 못 짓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내가 빈에를 처해도 부에도 처해도 하나님의 이 복음을, 세계복음화 이루는 건축을 하는, 그렇죠? 선교를 하는 그러한 프로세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결국은 CVDIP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CVDIP가 없다. 미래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중직자가 CVDIP가 없다. 후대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물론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그 언약 붙잡고 내가 그것을 그 속에 동참하고 흐름 속에 있는 CVDIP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돈이 없어서 그럴 때 아닙니다. 그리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돈 그냥 알아서 할 테니까 돈 좀 쏘세요. 뭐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건 그때 가서 알아서 할 때 돈 좀 쏘세요. 아, 모르겠고 돈 쓰면 할게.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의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CVDIP. 그게 빈에도 처하고 부에 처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 비밀이 그 의미입니다. 근데 무조건 열심히 하고 그런 게 절대 아닌 거죠. 그래서 로마서 14장 6절에서 7절, 7절, 8절 읽겠습니다. 7절, 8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가 누구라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현장에, 나의 가정에, 특히 나라는 현장에 이 복음이 깨달아져서 내가 지금 이 순간에도 복음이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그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복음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현장에 필요한 것이 내가 가진 이 복음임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나이가 가진 이 그리스도는 전 세계 2, 3, 7개 나라 5천 종족에 똑같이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의 증인 될 때 결국 뭐라고? 2, 3, 7개 나라의 복음화는 당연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진짜 행복하고 감사하고 평안한 그 시간, Summit time. Summit time을 Remnant들만 가질까요? 어린이는 우리 Remnant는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서밋 타임을 통해서 영적 서밋이 돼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품고 오늘도 기도하며 오늘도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자를 찾으신 겁니다. 그 자에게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런 자로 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확실한데 그거 따라가면 되지 않습니까? 문제 있어서 못 갑니까? 그죠? 돈이 없어서 우리가 못합니까? 그런 거 아니거든요. 왜냐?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인지 아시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는 거죠. 어떤 상황인지 아시기 때문에 상관없다라는 거죠. 어떤 아픔이 있든 간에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상처가 있든 간에 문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에게 주신 그 언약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 갈 길인 거죠. 그래서 절대 흔들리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불신앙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제주도 지난주 제주도로 이제 저기 어디죠? 졸업여행으로 제주도를 졸업 캠프로 제주도를 다녀왔어요. 이제 장로님 세 분과 목사님 한 분을 모시고 아주 은혜롭게 잘 다녀왔습니다. 제주도를 갔는데 제주도 딱 두 번 가봤어요. 두 번째, 처음에 이제 가족여행으로 한 번 가고 사모님 처음 가시기 전에 두 번째 갔는데 이제 이게 별로 생각 없이 숙소 잡은 것이 전에 있던 그 비슷한 여러 가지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 드는 생각이 막 엄마 생각나고 슬프고 그런 게 아니라 다 필요 없고, 아, 내가 그 일을 통해서 잡은 언약이 무엇인가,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막 지난날의 과거의 상처 놓고 막 울고 불고 할 필요가 절대 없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통해서도 우리에게는 세계복음화 이루시는 언약을 계속 언약을 주신 겁니다. 그 언약을 붙잡고 내가 오늘 살아가는 새로운 힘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방법이지, 우리가 자꾸 한 장소에 한 장소에 머물러 있고 과거에 머물러 있다, 응답이 절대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이 쓰시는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서 쓰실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낼까 하실 때 나를 보내서 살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죠? 어떤 환경 속에서도 다니엘처럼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바로왕이 요셉을 본 것처럼 하나님 향해 이토록 감동되는 사람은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으리요 라고 고백을 들은 만큼 우리가 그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 상태는 결국 어떻게 만들어져요? 집중하는 그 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시간으로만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그 KT가 안 됐잖아요. 한 몇 시간 동안 오래 안 됐죠. 그때 제가 핸드폰을 받고 얼마 안 된 거예요. 안 됐을 때예요. 이게 안 되니까 핸드폰을 잘못 샀나 이런 게 막. <laughs> 하나님과 통하는 우리가 그 비밀이 없으면요, 먹통. 하나님과 통하는 비밀이 없잖아요. 다 먹통이에요. 내가 오늘을 살아가도 그냥 먹통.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먹통된 인생. 그냥 살아간 인생. 그죠? 불신자들은 몰라서 그렇게 살아갈 수 없지만은 영적인 비밀을 안다는 우리가, 그죠? 하나님과 먹통인데 더 비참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비밀 가운데 하나님과 완전히 통하는 그 나만의 비밀, 기도의 비밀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 어디를 가도 응답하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응답이 됩니다. 어떤 문제 속에서도 응답이 됩니다. 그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요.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기도로 힘을 얻고 답을 얻고 확인하는 겁니다. 기도로 힘을 얻고 기도로 답을 얻고 기도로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어디 속에서요? 이 그리스도라는 비밀 가운데 모든 것에 힘을 얻고 모든 것에 답을 찾고 모든 것을 영적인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축복을 확인하는 겁니다. 언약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은 한 주간도 정말 말씀 속에 거하는 삶, 그죠? 성경 나와 있잖아요. 하늘의 새도, 그죠? 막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고 들의 백합화도. 그런데 우리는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가 뭔가 육신적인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할 걱정은 뭐예요? 걱정도 아니죠. 우리가 할 것은 오늘도 그리스도의 정확한 답을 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행복과 감사를 그리스도의 비밀 가운데 누리는 겁니다. 그것을 뭐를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리는 그 엄청난 것을 내가 오늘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것에서 완전히 벗어난 내가 오늘도 그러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응답 속에 있는 남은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양할 수 있는 은혜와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르셨사오니 오늘의 삶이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참 행복하고 감사하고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 오직 세계복음화가 되게 하셔서 오늘의 우리의 삶이 전도자의 여정으로 걸을 수 있도록 은혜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